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어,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봅니다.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대구 지역민들 너무너무 힘이 많이 듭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모두 모두 화이팅! 자, 오늘은 제자리 스텝, 어, 지르박 제자리 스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자리 스텝은 어, 제자리에서 육박 밟는 것을 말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옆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보충 설명. 자, 제자리 육박을 밟으실 때, 자, 스타트. 하나, 둘, 셋. 체중이 왼발에 체중을 다 두고서 오른발은 살짝만 찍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걸을 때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체중을 이동을 합니다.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정면에서 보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제자리 육박이었고 다음 사박. 제자리 육박에서 사박 스텝으로 어, 전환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어, 대구에서는 음, 이 제자리 스텝과 어, 그 다음 어, 사박 스텝, 카트라고, 카트라고도 하는데 이 스텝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한 번 더 육박에서 카트 스텝으로 변환되는 걸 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안녕하세요. 이십육 번에서 삼십 번까지 지르박 테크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십육 번 테크닉 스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십칠 번 스텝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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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다음은 이십팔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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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십구 번 스텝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이번에는 삼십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다음 시간에는 음악에 맞춰서 음, 여성분과 같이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